1, 2, 3, 4. Je suis snob, je suis snob. C'est vraiment le seul défaut que je gobe.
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어떤 분이 블랙자켓 코디에 대해서 보여주셨으면 좋겠다고 댓글을 이렇게 달아주셔서 블랙자켓에 봄 컬러들을 매칭을 해서 스타일링을 보여드릴 거예요. 지난 시간에 black and white만 보여드렸잖아요. 이번 시간에는 블랙자켓 하나로 봄을 물씬 느낄 수 있도록 봄 컬러들을 매칭을 해서 스타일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시작할게요. 일단 밝은 컬러의 팬츠를 입었어요. 그리고 화이트.
어떠셨어요? 이 블랙 자켓 하나만으로도 다양한 봄을 느끼실 수 있다라는 거 좀 느껴지셨나요? <laughs> 컬러를 블랙하고 매칭을 해서 좀 다양하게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블랙은 웬만한 컬러들은 다 받아줘요. 파스텔 계열의 컬러를 매칭을 했을 때 이너에 상의랑 슈즈랑 컬러 매칭을 해주시면 좀 더 자연스럽게 그리고 좀 센스 있게 매칭을 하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팬츠 같은 경우는 기본 뭐 블랙이나 화이트 팬츠, 뭐 청팬츠를 입고 그 밑에 슈즈에 포인트를 준다든지 상의에 포인트를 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매칭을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게 그리고 다양하게 코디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패턴이 들어가 있는 옷을 입으셨을 때에는 패턴 컬러에 맞게끔 상의를 매칭을 해준다든지 하의를 매칭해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입으시고 그 컬러들을 블랙 자켓으로 살짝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많은 도움 되셨나요? <laughs> 많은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되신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
Ouvre ton cœur à l'amour, ouvre ta fenêtre au jour, laisse entrer chez toi le gai soleil et dis allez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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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à bonjour.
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Cueille la fleur la plus belle, chante une chanson nouvelle, et va-t'en courir sur les chemins qui sont de la nature les lignes de la main.
감사합니다. 안녕!